아, 배고파. 아, 먹을 게 없을까? 여우야, 여우야, 뭐하니? 응, 나무 요정이구나. 배가 고파서 먹을 걸 찾고 있어. 응? 먹을 거? 여기 맛있는 포도 열매가 열려 있잖아. 포도? 에이, 나무 요정, 너 뭘 모르는구나. 포도는 아주 신 열매라서 먹을 수가 없대. 포도가 시다고 누가 그래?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얘기야. 아, 이솝우화에 나오는 얘기 말이구나. 배고픈 여우가 높이 매달린 포도를 보고 포도는 실 거야 하고 지나쳐버린 얘기. 포도를 따려는 노력도 안 해보고 말이야. 그 얘기는 쉽게 포기하지 말라는 교훈이 담긴 동화 속 이야기라고. 어, 그럼 저 포도 열매가 정말 맛있다는 거야? 그렇다니까. 내가 포도에 대해 알려줄게. 잘 들어봐. 포도는 담장이나 주변에 있는 물체를 감고 올라가는 덩굴식물이지. 덩굴식물은 물체를 잘 감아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는 덩굴손을 가지고 있어. 가을이 되면 맛있는 포도 열매가 열려. 얇은 껍질 안에는 부드럽고 달콤한 속살이 있어. 그럼 여기 녹색 열매는 아직 안 익은 거야? 아, 아니야. 그건 청포도야. 열매의 색이 보라색이 아니고 원래 녹색을 띠는 포도나무지. 포도에는 포도당이라고 하는 몸에 좋은 당분이 많이 들어있거든. 우와, 정말이야? 좋았어. 난 동화에 나오는 여우처럼 쉽게 포기하지 않을 거야. 꼭 저 포도 열매를 따서 먹을 거라고. 그래, 나도 도와줄게. 화이팅!